막 황희정승 이러다 죽겠는 거야. 그럴 때 어머니가 돌아가세요. 황희정승. 마음이 너무 아프죠. 그래서 이제 상을 치르고 있는데 세종한테 교지가 내려옵니다. 좌상대감, 어머니를 떠나보낸 슬픔, 그리고 그 불효를 3년간 곡을 한다고 어찌 다 씻을 수 있겠소. 그만 올라오시오.
복수다.
올라와서 나하고 함께 백성을 위해 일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효도가 아니겠소. 전하, 불효이옵니다. 전하, 그거는 좀 아닌 거. 올라오시오. 강제 송환이 왔어요. 딱 왔는데 그 황희한테 세종이 뭐를 먹이냐면 소고기를 먹입니다.
어머니 돌아가셨네.
세종이 소고기를 좋아하시죠. 원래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건 다른 사람도 좋아한다고 믿습니다. 소고기를 먹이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죠. 상 치르느라고 몸이 많이 상한 것 같으니 고기 먹고 힘내시오. 자, 보세요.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만은 세종의 신한수입니다. 상을 치르는 기간엔요, 고기를 먹으면 안 돼요. 풀만 먹어야 돼요.
어.
고기를 먹인다는 얘기는 이것으로서 완전히 상을 끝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고기를 마주한 황희정승의 모습이 사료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
황희가 말하기를 성상께서 신이 늙었음에 혹시 병이나 날까 가엽게 여기셔서 고기 먹으라고 명하시니 어찌 감히 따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머리를 조아리며 울며 불며 고기를 먹었다. 이때 상 치르다가 강제로 끌려온 사람이 황희뿐이 아니에요.
아, 복수다, 복수. 어.
많은 사람이 잡혀 끌려오게 됩니다. 그게 막 미치겠는 거죠. 그래갖고 나중에는 황희정승이 평생의 소원이 정년퇴직이에요. 직장 생활 하셨었잖아요.
네.
만약에 오늘 일이 있어서 뭐 결근이나 뭐 좀 해야겠다 그러면 핑계를 주로 뭘 대죠?
뭐 그냥 집안일 핑계 많이 대죠. 뭐 어머님 얘기도 하고, 예, 뭐 아내 얘기하고 아이 얘기하고, 예.
집안일. 그건 이미 끝났고 세종한테 안 통하죠. 집안일 지금. 안 통해요. 아내, 어머니도 안 되는데 아내가 될까요? 어떻게 해야지 그만 일하라고 할까요?
아프니까 네, 내 몸 핑계를 대죠.
그렇죠.
예.
아픈 거죠.
최후의 방법.
최후의 밤, 난 이제 죽는다, 곧 죽습니다라고 얘기해요. 당시 황희의 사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진짜 일하기 싫었나?
아, 너무 일하기 싫었나 보다.
이제까지 힘써 종사해 왔사오나 제 귀가 안 들리고요. 앞이 안 보여.
막 들리지도 않고 지금 앞도 안 보이고 막 허리도 아프고 막 다리도 이게 다리도 따르지 못해 걸을 때마다 제가 쓰러집니다.
신의 나이 노년에 임박하였어. 불쌍히 여기시려.
전하, 제가 엎드려 빌게요. 제가 이제 신의 나이 모년에 임박하였다. 이제 죽을 때가 됐으니까 불쌍히 여기셔서 제발 저 좀 잘라주세요 라고 간언을 합니다. 그때 세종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궁금하다.
아직 죽을 때가 안 됐고 너 아직 덜 아파. 또 기력 좋은데 왜 그래? 국정 잡을만 하구만. 병 생겼으면 내가 이번엔 약을 줄게. 그러니까 더 하세요. 복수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복수는. 예, 그래서 사양한 바는 윤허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최고의 복수네.
그래서 황희정승이 정년 퇴직한 나이가 87세입니다.
살아있는 사전수.
87세면 대단히 장수한 거고 87세에 정년 퇴직하고 그 다음에 세종이 돌아가시거든요. 왕이 죽어야 퇴직할 수 있었다. 이것이 바로 세종 때였습니다.
이야.
재미와 의미.
O tvN.